서귀포시 선거구 후보들은 일제히 지역 오일장으로 향했습니다. 후보마다 시장 구석구석을 돌며 막판 유세에 온 힘을 쏟았습니다. 보도에 허지영 기자입니다.
유세 마지막 날 서귀포시 선거구 후보들은 오일장에서 각개전투를 벌였습니다. 더불어민주당 위성곤 후보는 시장을 누비며 막판 표몰이에 나섰습니다.
전국민 재난지원금 이십오만 원 지급한다.
일 인당이죠.
일 인당.
대파 팔백칠십오 원 발언을 겨냥한 듯 대파 한 단이 얼마인지를 꼬집어 묻기도 했습니다.
대파 한 단 얼마예요?
위성곤 후보는 열악한 의료 환경과 위기의 감귤 산업까지 서귀포 지역 현안을 해결하고 현 정권을 심판하기 위해 한 번 더 힘을 실어달라고 호소했습니다.
우리 삶의 문제에 대해서 너무 관심이 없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더 악착같이 선거운동을 해야 되겠구나. 그래서 내가 당선되어서 시민들을 위해 봉사를 해야 되겠구나.
국민의힘 고기철 후보도 유권자들에게 연신 고개를 숙이며 마지막까지 투표 참여를 독려했습니다.
내일 가서 혼자 말고 몇 사람 같이 갑세.
아, 우리 식구 다 가지.
응.
직접 간식을 사 먹으며 시장 경기를 살리겠다고 약속했습니다.
점포 임대, 점포 임대 막 써붙인 데가 많아가지고 좀 아쉬워 아쉬워.
되시면 좀 이렇게 활성화를 좀 시켜주시면.
고기철 후보는 제주와의 인연을 강조하며 고향 서귀포 경제를 살릴 제주 제이공항 건설을 이뤄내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겠다고 약속했습니다.
저는 내일의 선거가 과연 우리 서귀포가 더 성장하느냐, 그리고 미래로 나가느냐, 그렇지 않느냐의 대척점이 있는 내일의 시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여느 때보다 후보들 선거전이 치열했던 서귀포시 선거구. 정권 심판과 새로운 변화로 맞대결을 펼치게 된 두 후보 가운데 서귀포 시민들의 표심은 누구에게로 향할지 관심이 쏠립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서지영입니다.